이천이십일 년 오월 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팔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화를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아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는 끊임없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 왕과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 사이에도 끊임없이 전쟁이 있었죠. 그러다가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사이에 급격한 친화 모드가 형성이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조가 이 대 만에 시므리에 의해 엎어지고 시므리는 또 오므리에 의해 칠 일 천하로 끝을 맺게 됩니다. 바야흐로 북이스라엘의 오므리 왕조가 시작된 것이죠. 오므리는 장군 출신이라서 전쟁을 통해서 많은 지역을 회복하고 그 아들 아합에게 정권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아합의 시대는 매우 번성하는 시대였죠. 아합의 통치 시대의 유물들을 보면 그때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 매우 막강한 왕국을 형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유다도 여호사밧이 왕이 된 후 매우 안정되게 나라를 이끌었고 수많은 지역에 성을 건축하고 경제적인 부귀와 영광을 누렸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이 매우 강력한 이스라엘과 유다는 이제 서로 소모적인 전쟁을 하지 않기로 약조를 하죠. 약조 가운데 가장 강력한 수단은 바로 결혼입니다. 여호사밧과 아합은 결혼 동맹을 맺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가 혼인을 하여 사돈이 된 것이죠. 이렇게 결혼 동맹을 맺은 후 이 년째 되던 해에 여호사밧이 사마리아에 있는 아합에게로 갑니다. 아합은 여호사밧을 위해 큰 잔치를 베풀고 함께 전쟁을 할 것을 권하죠. 바로 길르앗 라못을 치자는 것입니다. 길르앗 라못은 요단 동쪽에 있는 땅이죠. 원래는 갓지파에 속한 도피성이었고 레위지파 중 므라리 자손들이 차지하고 있던 땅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열두 관장 중 벤게벨을 보내어 이곳을 주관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다가 솔로몬이 죽기 직전에 르손이 이스라엘에 대적하여 다메섹에 아람 독립 왕국을 세웠죠. 그 후 분열왕국 때 벤하닷 일 세가 북이스라엘의 오므리 왕으로부터 길르앗 라못을 빼앗습니다. 바로 아합의 아버지죠.
아합이 왕이 되고 나서 아람과 총 세 차례의 전쟁을 치르는데요. 첫 번째 전쟁은 아람 사람들이 사마리아로 쳐들어온 것인데 아합이 격파를 하죠. 두 번째 전투는 야르뭇 골짜기에서 일어났는데 이때도 아람 사람들이 패하여 아벡까지 도망하자 아합은 끝까지 쫓아가서 아벡을 함락시키고 다메섹에서의 교역권을 확보하고 동시에 그 전에 아람이 빼앗았던 성읍들을 되돌려 받기로 하죠. 물론 이 성읍들에 바로 길르앗 라못도 포함되고요. 그러나 벤하닷은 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합 왕은 여호사밧에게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자고 권하고 있는 것이죠. 벤하닷이 약속을 어겼으니 길르앗 라못을 쳐서 강제로 빼앗아 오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정을 모를 리 없는 여호사밧 왕은 이 전쟁의 명분에 동의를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여호사밧 왕은 북이스라엘이 싸워야 할 대상이 아니라 포용하고 함께 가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한 민족이라는 의식이 강했던 것이죠. 그래서 기꺼이 함께 전쟁에 참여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라고 아합에게 권하죠. 역시 믿음의 사람은 좀 다르죠. 그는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왔던 사람이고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의 허락을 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또 그래왔으며 지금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 아합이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죠. 글쎄요, 이들이 과연 하나님의 선지자일까요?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봅니다. 신실한 선지자들은 다 숨어버렸고 이들이 만일 여호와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한다고 해도 이미 아합의 손아귀에 있는 무늬만 여호와의 선지자일 것입니다. 아합이 그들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러자 그들이 대답합니다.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한결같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이 보기에는 영 이상합니다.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언한다고 하는 그 선지자들이 뭔가 미심쩍어 보였겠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묻죠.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아합은 탐탁치 않은 듯 한 선지자 이야기를 합니다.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아합은 미가야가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을 인정하는 것 같은 뉘앙스를 풍깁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늘 나쁜 예언만 하는 미가야를 좋아할 수는 없었죠. 누구나 그런 것은 사실입니다. 누구나 자기에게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쓴소리하는 사람을 배제하고 단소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만 들으면 그것은 그야말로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죠. 여호사밧은 그런 아합에게 그런 말씀 마시라고 말합니다. 그 선지자가 쓴소리를 하던 단소리를 하던 중요한 것은 그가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진실을 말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아합은 여호사밧의 말을 듣고 미가야를 데려오도록 합니다. 먼저 시드기야라는 예언자가 말을 하는데요. 그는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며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예언이죠. 여러 선지자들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입니다. 역사를 아는 우리로서는 여호사밧 왕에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합 왕과 동맹을 맺었다는 사실이죠. 이 동맹으로 인하여 여호사밧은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으며 후에 그의 며느리로 들어온 아달랴에 의해서 다윗 왕조의 씨가 완전히 말라버릴 뻔했습니다. 여호사밧은 좋은 뜻으로 동맹을 맺었겠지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와 운명을 같이 한다는 것이, 그리고 혼인을 통하여 가족관계를 형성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여호사밧의 탁월한 면을 말하지 않을 수는 없죠. 성경은 여호사밧의 혼인 동맹에 대해서 처음부터 그렇게 심하게 비판하지 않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선지자 예후가 아합과의 친하게 지내는 것에 대해 비판을 하기는 하지만 혼인 동맹 자체에 대한 비판을 하지는 않죠. 이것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생각하시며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떻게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려는 것을 보아도 그렇고요.
그래서 여호사밧의 행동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북이스라엘을 형제로 생각하고 품으려 했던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아합이 극악한 왕이기는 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죠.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그런 차원에서 여호사밧은 끊임없이 그에게 하나님 이야기를 하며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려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합도 그런 여호사밧의 믿음에 대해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가 하자는 대로 전쟁에 나가기 전 하나님께 묻는 일을 하고요. 여호사밧은 이런 불신의 환경 속에서도 그들의 영향력에 빨려 들어가지 않고 철저하게 믿음을 지키면서도 불신자들을 포용하며 하나님께로 인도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점에서 그의 믿음은 본받을 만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믿는 자들과만 어울려 살 수 없습니다. 불신자들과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죠. 또 불신자들과의 사귐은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우리가 꼭 해야만 하는 것이고요. 물론 혼인과 같이 중차대한 일에 불신자들과 함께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이지만 그들과 어울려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행동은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죠. 내 믿음을 잘 지켜가면서 그들의 불신의 영향력을 받지 않고 어떻게든 믿음으로 사는 것을 그들에게 보이고 그들을 믿음 안으로 인도하는 것. 그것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과연 나는 불신자들과 지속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고 있나요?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기 위해 믿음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나요? 오늘도 그들과 더불어 살며 믿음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쉬운 점이 없지는 않지만 여호사밧의 현실이 우리의 현실이기에 여호사밧 왕에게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서 불신자들과 어쩔 수 없이 함께 살아야 합니다. 관계를 끊을 수도 없고, 아니 어쩌면 그들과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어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말씀처럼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여서 그들의 사상에 동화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결국은 하나님께로 그들을 인도하는 지혜를 그리고 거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